한강, 북한강 물이 모이는 아주 그러한 곳이기 때문에 이곳은 각별히 그런 그 연을 맺는 곳이기 때문에 저희 직원들은 비밀 보장을 중심으로 하고 있습니다. 저희들은 입이 무겁다는 거, 그걸 염두에 두시고, 그리고 특이한 것은 서재학 교수님께서 풍수를 보시더니 부부끼리 와서 커피 한잔하면 그렇게 임신이 잘 되겠다고. <laughs> 그래서 어제도 63세 여성분이 애 들어섰다고 와가지고 그래서 빵을 또 몽땅 사가신 걸 제가 봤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뻥까지 마셔요 그랬더니 직접 본인이 애 가진 거를 보여주시더라고. 저 증명서를. 그래서 저도 이제 그걸 믿게 됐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곳에서 힘들고 그럴 때 그냥 편하게 오셔서 저한테 얼굴을 또 모르신 분들은 그냥 살짝 와서 서재학 교수님 제자예요 이렇게 얘기하시면 제가 다른 사람하고 똑같이 대우해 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네. 자, 그럼 이쯤에서 퀴즈 문제를 하나 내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는 분은 손을 번쩍 들어서 공대 하고 외치시면 됩니다. 연습 하나 둘 셋. 공대! 좋으십니다. 자, 아침에 일어날 때 아브라카다브라 아브라카다브라 하고 일어나면 굉장히 좋습니다. 이건 히브리어로 무슨 뜻이냐면은 내가 꿈꾼 대로 이루어진다. 아브라카다브라. 한번 해보실까요? 아브라카다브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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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꿈꾼 대로 이루어진다. 이 말을 늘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했던 사람은 실은 빌 게이츠입니다.